안녕하십니까. 저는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를 이끌고 있는 박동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어떤 건가요?
오늘 강원일보하고 저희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오대산 월정사 전나무숲 맨발걷기 축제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 강원도가 맨발로 걷는 건강한 지역이라는 또 그 대표적인 숲이 바로 이 오대산 월정사 이 전나무 숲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맨발로 걸으면은 여기서 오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그리고 우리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질병의 질곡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고 예방되고 치유되는 그런 치유의 숲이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숲에 오셔가지고 맨발로 걸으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자 하는 그런 운동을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선생님 보시기에 그냥 길을 걷는 것보다 이런 숲길, 황토길을 걷는 게 건강에 더 좋은 이유가 있을까요?
자, 우선 그냥 걷는 것은 보통 신발을 신고 걷잖아요. 신발을 신고 걷는 것과 맨발로 걷는 것은 생과 사를 나누는 거예요. 삶과 죽음이 나뉘는 거예요. 자, 우리 현대인들이 왜 이런 수많은 질병의 질곡 속에 빠져 있느냐? 바로 신발을 신고 살면서 땅과의 접지가 차단되어 있기 때문에. 자, 모든 생명체들은, 모든 나무들은 다 땅에 뿌리를 박고 살고 있어요. 그래서 건강해. 지금 주변에 있는 모든 나무들 얼마나 건강해. 그리고 모든 야생의 동물들 다 건강해. 그리고 물에 사는 모든 물고기들 다 건강해. 근데 우리 현대인들만 병들고 항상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다른 모든 동식물들은 땅을 밟고 살아요. 근데 우리 현대인만 구도체의 신발을 신고 길은 아스팔트, 시멘트, 우레탄의 구도체의 길로 다 포장해놓은 거예요. 집도 땅과 접지가 차단된 집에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루 24시간, 1년 365일 수십 년을 땅과 접지가 차단돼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약을 먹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영양제를 또 먹어야 돼. 근데 맨발로 걸으시면 그런 고통스러운 질병의 삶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져요. 그래서 건강해지고 그리고 늙지 않아요. 맨발로 걸으시면 모든 사람들이 10년, 20년은 젊어져요. 그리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고 모든 세상이 아름답게 바뀝니다. 자, 이러한 삶을 우리 신발만 벗으면은 다른 의미예요.
요즘 전국에 맨발길도 너무 많이 생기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이 유행의 이유가 뭘까요?
자, 이 유행이 아니고요. 저희가 지금 서울 대모산에서 맨발 무료 숲길 맨발 걷기 프로그램을 시작한 지가 지금 8년이 됐습니다. 그 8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치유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맨발로 걸으니까 건강해지고 병들지 않고 그걸 알게 되니까 이게 서서히 알려지게 됐어요. 서서히 권하게 되고 이렇게 알려지게 됐고, 특히 작년 7월 12일 날 우리 KBS 생로병사의 비밀에서 맨발로 걸어 생긴 일, 그거를 방송하면서 전국에 맨발 걷기 열풍이 불어닥친 거예요.
주변에도 권하고.
이제 그와 동시에 저희들이 맨발로 걸어라 이렇게 하니까 맨발로 걷는 길이 없습니다 이러잖아요. 그래서 전국에 맨발 걷기 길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 첫째가 작년 2월 15일 전주시 의회에서 맨발 걷기 활성화 조례를 통과시킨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전국에 150여 개 지자체들이 맨발 걷기 활성화 조례를 통과시켜가지고 지금은 지자체장들이 맨발길을 만드셔야 돼요. 맨발길, 황토길 이걸 자꾸 만드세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모든 아파트 단지, 삶의 주변에 하나씩 맨발길을 만들어 가십시다. 그리고 모든 전국에 마당이 있는, 땅이 있는 정부기관, 연구소, 기업, 단체들 그 보는 관상용 정원에서 벗어나가지고 거기에 조그맣게 길을 만드세요. 그러면은 종업원들이, 연구원들이, 회사원들이 거기서 쉬는 시간마다 맨발로 걸으시고 발 씻으시고 들어가시면은 일의 생산성, 일의 효율성이 올라가고 본인이 건강해지고 주변이 건강해지고 그리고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조직이 막 펄펄 올라갑니다. 우리나라 전체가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한 200만 명 정도의 우리 국민들이 맨발로 걸으시는데요. 앞으로 몇 년 내에 500만, 1000만 명으로 그런 시대가 이제 열립니다. 그러면은 거의 전 국민이 맨발로 걷게 되시고요. 또 이러한 저희 맨발 걷기, 대한민국의 맨발 걷기가 지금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인근 일본으로, 미국으로, 독일로 이렇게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전 인류가 같이 맨발로 걷는 그런 건강한 시대가 이제 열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점에서 우리 KBS가 최고의 공로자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